안녕하세요, 위블맨입니다. 올해 아시안 스윙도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. ATP 오백 차이나 오픈도 막을 내렸는데요. 세계 이 위 야닉 시너와 오십이 위 러너 티엔이 우승컵을 놓고 맞붙었습니다. 등급은 같지만 차이나 오픈은 재팬 오픈보다 상금 규모가 두 배 가까이 큰데도 탑파이브가 맞붙은 재팬 오픈과 달리 예상 밖의 결승 매치업이 성사된 겁니다. 이번 시드 즈베레프가 이번 대회 들어 반등 가능성을 보인 숙적 메드베데프에게 졌고, 메드베데프와 사 번 시드 무세티는 각각 준결승, 팔 강 도중 기권하면서 행운이 따른 티엔이 결승 티켓을 따냈습니다. 두 선수 모두에게 의미가 있는 결승이었습니다. 우선 시너는 개인 통산 서른 번째 투어 결승 진출이자 하드코트 대회 구 연속 결승이었습니다. 올해 나선 여덟 개 대회 중 일곱 번째 결승이었고 이천십사 년 조코비치 이후 이 대회에서 삼 년 연속 결승 진출한 선수로도 이름을 올렸습니다. 티엔은 ATP 오백은 물론 생애 첫 투어 결승 무대였습니다. 특히 올해 호주 오픈에서 이천오 년 나달 이후 최연소로 십육 강에 진출한 선수가 됐는데 이번 대회를 우승하면 또다시 이천오 년 나달 이후 두 번째로 어린 챔피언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. 앞서 시너는 이번 대회 들어 설사병이 도져 탈수 증세가 있었다는데요. 체력적으로 조금 힘든 상태지만 경기하는데 별 무리는 없다고 말했었습니다. 시너의 큰 우세가 점쳐지는 와중에 올해 탑텐을 여덟 번 만나 다섯 번이나 꺾은 티엔이 반전 서사를 쓸 수 있을지도 관전 포인트였는데요. 뚜껑을 열어보니 이변은 없었습니다. 시너는 서브 에이스 열 개, 첫 서브 득점률 칠십칠 퍼센트, 위너 스물네 개 등 모든 공격 지표를 압도하며 한 시간 십이 분 만에 이 대 영 완승을 거뒀습니다. 지난해 역전패로 알카라스에게 내줬던 타이틀을 일 년 만에 되찾으며 개인 통산 스물한 번째 우승이자 올 시즌 세 번째 정상에 섰습니다. 또 조코비치, 나달에 이어 세 번째로 이 대회를 두 번 이상 우승한 선수가 됐습니다. 유에스 오픈 결승 패배 이후 예측 불가능한 선수로의 변신을 예고했고 이번 대회가 그 첫 무대였는데요. 현재 서브 변화에 주력하고 있다며 이기든 지든 세밀한 부분들을 계속 바꿔나가겠다고 했었는데 말이 무색하게 우승으로 정상 궤도에 있음을 입증했습니다. 한편으론 알카라스와 같은 대회에 나서면 결승 맞대결이고 다른 대회에 나가면 각자 우승한다는 걸 증명한 주이기도 했습니다. 시너는 시상식에서 팀원들에게 모든 공을 돌리며 남은 시즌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모르겠지만 더 발전하고 더 나아가보자고 의지를 다졌습니다. 시너는 바로 상하이로 이동해 ATP 천 상하이 마스터스에 출격합니다. 이번 시드를 받은 시너는 일 회전을 부전승으로 넘기는데 이후 랭킹과 시드에 따른 예상 상대는 알트마이어, 브룩스비, 부블릭, 프리츠, 조코비치입니다. 당초 일 번 시드를 받았던 알카라스가 출전을 포기하면서 결승 예상 상대로는 즈베레프, 드미노, 무세티 등이 꼽힙니다. 올해 유독 조코비치와 사 강에서 많이 만나는 느낌이죠. 두 선수는 지난해 결승 맞대결을 벌였었는데 올해는 순항할 경우 조금 더 일찍 만나게 됐습니다.
하반기 알카라스가 지킬 포인트가 많지 않은 상황에서 지난해 하반기를 휩쓸었던 시너는 올해 남은 대회들을 모두 우승해야만 일 위 복귀를 시도라도 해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. 그 과정에서 상하이 마스터스 타이틀은 꼭 필요한데요. 변화를 시도하는 과정, 그리고 쉽지 않았던 경기와 컨디션이 곁들여진 와중에도 결국엔 굳건한 모습으로 우승한 시너, 지난해와 같은 하반기 성적을 낼 수 있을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